이제 막 태어난 어린이들한테 한마디 하라고요? 음... 사정은 고통이란다 얘들아. 어. <laughs> <목소리가> 미안해 나연아 Diana, 응? b 엄마가 미안해 i a 가 정말 b i 해 엄마가 정말 정말 c a Bianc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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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쯤 되면 도시 a n c a b 죠이모 c a 도시 a n c 지금은 제주도 기농에서천해양동장하고 있어 되고 슬플 땐 소리 내서 막 울고 화가 날땐 화를 막 내도 돼. 괴물들이 다 사라지면 그땐 그래도 돼. 하지만 지금은 안 돼. 그래 봤자 너는 나잖아. 그래 봤자 너는 나니까 더 나은 네가 되려고 안간힘 쓸 필요가 없겠네. 그래 봤자 나는 네가 될 테니까. 너는 내가 될 테니까. 지난 날들을 부끄러워할 필요 없겠네. 그래봤자 너는 나니까 무서워해도 되겠네. 그래봤자 너는 나니까 무서워도 되겠네. 내가 내가 될수 있는 세상에서 이상한 어린이 형근 이상